우리 금주의 시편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시편 말씀 읽으시면서 은혜 많이 받으셨습니까? 방학한 다음에 처음 읽는 말씀이 시편 말씀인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금주에 시편 말씀 읽으면서 은혜 받았다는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어, 시편은 성경 중에 가장 많이 읽히는 책이죠. 기드온 성경이라고 우리 교회에서도 언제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군부대나 심지어 호텔 서랍 속에도 놓여지는 파란색 작은 성경책이 있습니다. 군대에서 이 기드온 성경으로 말씀을 읽고 믿음을 가지게 된 병사들이 상당수 있습니다. 보통 신약 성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성경을 보면 신약 성경 외에 추가되는 게 있는데 바로 시편과 잠언입니다. 시편과 잠언. 아, 그만큼 시편은 우리에게 친숙하고 잘 읽혀지는 성경 말씀이죠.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인 시편 이십삼 편은 가장 특별한 시편 중에 하나입니다. 신학자 김그린은 시편 이십삼 편은 시편 중에 가장 탁월하고 가장 사랑받으며 가장 많이 사용되고 가장 많이 설교되고 수만 명의 사람들이 암송하는 시편이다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표제를 보면 다윗의 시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시편을 다윗이 어린 시절, 십 대 시절에 목동이었을 때 이 시편을 기록했다 이렇게 생각하죠. 어, 다윗은 분명 어, 이새, 아버지 이새의 양떼를 돌보면서 잔잔하게 흐르는 시내가와 푸른 풀밭에 드러누워 이 아름다운 시를 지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학자들은 다윗이 그의 인생 후반에 아마도 그의 아들 압살롬에게 반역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며 도망을 다닐 그때에 이 시편 이십삼 편을 기록했을 것이라 이렇게 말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자신의 그 어린 시절 양을 치던 때를 생각하면서 자신의 늘 인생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지금까지 자신의 인생을 그렇게 형통하게 인도해 주셨던, 이끌어 주셨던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시를 적어 내려갈 수 있었을 것이라 생각하는 것이죠. 실제로 이 시편 이십삼 편을 보면 참 깊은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과연 이제 어렸을 적에 어린 아이가 이 시편 이십삼 편을 만들 수 있었을까 생각해 보면 오히려 후자에 이 나이가 좀 들었을 때 인생의 나름대로 굴곡을 경험한 이후에 적은 것이 맞지 않은가, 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실제로 히브리 사람들은 이 시편 이십삼 편을 장례식 때 부릅니다. 장례식 때 많이 사용되는 말씀이죠.
제가 이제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 오래전에 신학생 시절에 보았던 책이었는데요. 필립 켈러라는 분이 쓰신 양과 목자라는 이 시편 이십삼 편 주석이 되는 책을 읽으면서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 필립 켈러라는 분은 목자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시편 이십삼 편은 목자에 관한 말씀이니까요. 이 목자에 대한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무려 팔 년 동안이나 실제로 양을 치고 보살피는 목자의 일을 직접 체험하면서 이 시편 이십삼 편의 저자였던 다윗의 마음을 이해하고자 하였고, 그러면서 그 가운데서 이 책을 썼다라고 서문에 밝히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이 시편 이십삼 편을 이 목자, 이 목자의 관점에서 좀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너무 잘 아는 말씀, 너무 자주 들었던 시편 이십삼 편 설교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은 조금 다른 모습으로 다른 어떤 관점을 가지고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시편 이십삼 편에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은 선한 목자라는 것입니다. 우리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선한 목자이시다. 믿으시면 아멘. 자, 우리 시편 이십삼 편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누구십니까? 나의 목자가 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목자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죠. 목자가 되려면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떻죠? 우리 하나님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목자가 되시기에, 나의 목자가 되시기에 아무런 부족함이 없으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아니요, 오히려 우리 하나님은 우리 목자 되시기에 너무 과분한 분이시죠. 다윗은 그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고백합니다. 나의 목자. 이 자료에 따르면 다른 고대 사회와 마찬가지로 이 이스라엘에서도 이 목자의 일은요, 사실은 모든 일 중에 가장 천한 일로 여겨졌습니다. 어, 가족에게 양치기가 필요하면 이 하기 싫은 불쾌한 임무를 주로 누가 맡냐면 이 다윗과 같은 막내 아들이 맡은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예, 참고로 저도 막내입니다. 예, 아무리 가게가 멀어도 심부름은 제가 갔죠. 예, 첫째 되시는 분들은 잘 이해를 못하시는 얼굴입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목자들은 하루 이십사 시간 내내 양들과 함께 살아야 했고, 양들을 돌보는 일은 끝이 없는 거예요. 낮이고 밤이고 여름이고 겨울이고, 그리고 날씨가 좋을 때나 궂을 때나 그들은 항상 목자로서 양들을 먹이고 인도하고 보호하기 위해 수고했다는 것이죠.
어, 누구나 다 이 목자 되기를 어, 참 어려워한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호와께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목자가 되셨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임스 몽고메리는 우주의 위대한 신이 당신과 나를 돌보시기 위해 스스로 몸을 굽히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해요. 예수님께서는 스스로를 선한 목자라고 소개하죠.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십일 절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님께서는 양들 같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죄에서 건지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피값으로 사셨고 우리는 예수님께 속한 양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소유된 백성이요 예수님의 소유된 양들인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다윗은 우리 목자가 아니라 나의 목자라 고백합니다. 지극히 개인적이고 친밀한 표현이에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너무나도 감사한 것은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이 선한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양을 위하여 생명까지 내어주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바로 나의 목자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나의 목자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선한 목자이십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시편 이십삼 편에 이야기하는 것은 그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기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선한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를 기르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로 다시 올라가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말씀해요. 이것은 참 독특한 표현인데요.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는 단지 지금 부족함이 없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전에도 부족함이 없었고 지금도 부족함이 없으며 앞으로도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나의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시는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에 앞으로도 내 인생 가운데 부족함은 없을 것이다. 이것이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말씀드렸던 이 필립 켈러의 양과 목자라는 책에 보면요, 저자가 실제로 목자 생활을 할 때 보았던 어느 이 소작인, 이 성경으로 말하자면 삯꾼이죠. 돈을 받고 일하는 이 소작인 양치기의 그 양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필립 켈러 씨가 자신의 양들을 기르는데 이 양들을 넓은 풀밭에 풀어놓고 이 양들이 마구 뛰어놀면서 맛있는 풀들을 뜯어먹는 가운데 그 옆집에 있는 그 소작인 양치기가 치는 그 우리를 보았더니 그 우리 속에 이 양들이 갇힌 채로 그 필립 켈러 씨네 양들이 이 넓은 풀밭을 뛰어다닌 것을 그 이 철사 울타리 사이로 양들이 그냥 이렇게 멍하니 바라보고만 있는 모습이 정말 생생하게 사진처럼 기억이 나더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한 목자에게 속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반면에 그렇지 않은 이 삯꾼 목자에게 또는 세상에 속하여서 죄와 사단의 종노릇하면서 고통받고 살아가는 인생이 얼마나 다른지, 그들의 인생이 얼마나 비참한지 순간 생각이 되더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심을 감사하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랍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기르시는가? 자, 우리 이 절로 넘어가 보니까요. 시편 이십삼 편 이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나를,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자, 여기서 우리가 푸른 풀밭보다도요, 뒤에 나오는 누이시며라는 단어에 좀 집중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 필립 켈러에 따르면 양들은요, 네 가지 요구사항이 충족되지 않으면 결코 눕지 않는다 그래요. 결코 누워서 쉬지 않는답니다. 자, 어, 첫 번째, 이 양들은요 겁이 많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두려움이 느껴지면 이 양들은 결코 예, 엎드려서 쉬지 않는 것이죠. 예, 누워서 쉬지 않는답니다. 두 번째, 이 양들은요 아주 고집이 세요. 그 양들을 양떼로 몰고 다닌데도 불구하고 양들이 서로서로 양들 간에 다툼이 그렇게 많이 일어난대요. 잘 싸워요. 자기가 부딪혀놓고 자기가 막 성을 낸대요. 그런데 이 양들 간에 이런 싸움이나 갈등이 생기면요, 또 양들이 서로 또 눕지를 않는대요. 세 번째, 이 양들은 특별히 이 파리가 많이 꼬이는 짐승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 파리들이 문제가, 파리들이 자꾸 꼬이면 기생충을 옮겨서 이 기생충 때문에, 때문에 이 양들이 아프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파리들이 모이면 또 파리들이 자꾸 괴롭히면 양들이 편히 누워서 쉬질 않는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양들은요, 배부르게 꼴을 먹지 않으면 편히 눕지 않는데요. 편히 쉬지 않는다는 거예요. 참 까다롭죠? 예. 두려움, 또 갈등이 생길 때, 해충이 괴롭힐 때, 또 굶주릴 때, 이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양들은 절대로 누워서 편히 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다 양 같다고 말씀하죠. 두려움, 갈등, 해충, 굶주림, 양들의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필립 켈러는 이 모든 불안으로부터 해방을 제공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목자 한 사람뿐이라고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모든 염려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는 분은 오직 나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 한 분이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로 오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올 때만 우리는 비로소 누워서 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 주님은 우리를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물, 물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가축들에게 물은 중요하죠. 양들에게도 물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물을 공급하는 열쇠는 양에게 있는 게 아니라 목자에게 있어요. 목자는 항상 가장 좋은 물이 있는 곳을 알고 양들에게 그 물을 먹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양들은 어때요? 목이 마르면요, 눈에 보이는 게 없어요. 그냥 눈에 보이는 것은 썩은 물이라 할지라도 막 마시고, 그리고 배탈이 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양은 목자를 따라가야만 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예수님께서 물을 마신다는 건 어떤 뜻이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한다는 것이에요. 내 안에 성령님이 거하게 되심으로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서 생명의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우리 영혼은 그 영혼의 물을 마실 때, 그 생명의 물을 마실 때 비로소 목마름이 해결되어지는 것이에요. 자, 우리 이제 삼 절로 넘어갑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양들이요, 좀 음, 땅이 평탄한 곳도 그렇고 조금 푹신한 곳이 되면요, 양들의 체질 자체가 이 살은 찌고 또 다리는 짧아서 잘 넘어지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그냥 엎드리는 게 아니라 양이 발라당 뒤집어져 버리면 스스로는 다시 일어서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넘어져 있다 보면 이렇게 뒤집힌 양은 맹수의 공격을 받기가 쉽다는 것이죠.
맹수의 공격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뒤집어져 넘어져 있으면요, 조금 지나지 않아서 이 양의 배에 가스가 차게 되고 이 다리로 가던 혈액순환이 마비가 되면서 얼마 가지 않아서 이 양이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아주 위험한 것이죠. 제가 실제로 이제 몽골에 가서 이 양들을 보는데요, 양의 주인이 양을 잡을 때 간단합니다. 그냥 양을 이렇게 탁 뒤집는 거예요. 그럼 신기한 게 양이 발버둥을 칠 것 같은데요, 발버둥을 못 칩니다. 그냥 다리를 양쪽 네 다리를 착 펼치고 그냥 그대로 누워 있어요. 예, 원래 양이 그래요. 이 양을 다시 세워줄 수 있는 것은 오직 목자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도 영적인 균형을 잃어버리고 넘어질 때가 있어요. 그대로 넘어져 있으면 맹수와 같은 사단이 시험을 하고 잡아먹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더라도 그냥 그렇게 가만히 있으면 영적인 침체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을 부인하고 절망하고 그대로 자신의 옛 모습으로 돌아가 버린 이 베드로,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는 장면이 나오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면서 그 영혼이 침체기에 빠져 있었던 이 베드로를 다시 소생시키시죠. 베드로는 이후에 다시 힘을 얻어서 초대교회의 지도자로 그리고 사도로서 순교하기까지, 그 이후로는 다시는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언제든 다시 세우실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넘어져 있지 말고 다시 일어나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세우시는 은혜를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이렇게 말씀해요. 양은 자기 스스로 관리를 잘 하지 못합니다. 양은 손이 많이 간다 그러잖아요. 그죠? 지속적인 보살핌과 도움이 필요한 동물이에요. 양은 고집도 셉니다. 그냥 놔두면요, 이 양은 가리지 않고 모든 식물을 뜯어먹는데 뿌리까지 캐먹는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여튼 양들을 그냥 놔두면요, 잘못 관리하면 그 양들을 키우는 그 일대가 완전히 황폐해져 가지고 사막처럼 돼버린다 그래요. 예. 어, 대단하죠. 또 그렇게 망가져버린 지역에는요, 이 양들이 또 아무데나 이렇게 배설물을 내면서 기생충들이 생겨나. 또 양들이 그것 때문에 병이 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목자들은 항상 이 양들이 최상의 풀을 뜯을 수 있도록 이 양들을 데리고 어떤 목초지로 데려갈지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때가 되면 목초지가 스스로 다시 자라날 수 있을 때까지 이렇게 보존하기 위해서 다른 목초지로 이 양떼를 이끌고 가는 것이죠. 다윗은 이 목자의 떼를 기억하면서 이 양떼를 그냥 길로 인도할 뿐만 아니라 올바른 길로 인도해야 된다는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의의 길로 인도해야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양들은 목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우리도 우리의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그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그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때 우리는 올바른 길로, 의의 길로 걸어갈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사 절 말씀으로 넘어가 볼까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단지 죽음을 앞둔 상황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양들에게 유익하고 좋은 목초지를 찾아가는 길은 평탄하기만 한 게 아니에요. 풀이 무성하고 물이 좋은 곳을 찾아가는 길에는 여러 가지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거예요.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도 지나가야 되고, 때로는 정말 맹수들의 위험이 있는 곳을 지나가야 될 때도 있다는 거예요. 이 맹수들이 얼마나 또 꾀가 있냐면 이 양들이 잘 지나다니는 그 길을 알아서, 그 양떼들을 몰고 가는 그 길을 알아서 계곡 사이에 맹수들이 숨어 있다가 양들을 공격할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목자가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 그러죠. 막대기는 주로 맹수들에게서 양들을 지킬 때 사용하는 무기예요. 그냥 막대기예요. 지팡이는 뭐냐면, 여러분 이 목자 그림이나 사진을 보면 머리 부분이 이렇게 휘어진 지팡이가 있죠. 예, 그게 여기서 말하는 지팡이인데, 그 지팡이는 어떨 때 쓰느냐, 이 양들이 계곡이나 이런 곳을 지나다니다가 또는 구덩이에 빠질 때가 있는데, 그렇게 위험에 빠진 양들을 건져낼 때 몸을 딱 그 이렇게 휘어진 부분으로 걸어서 건져낼 때 사용하는 게 지팡이라는 거죠. 목자들은 항상 지팡이와 막대기를 함께 들고 다니는 것이에요. 때때로 선한 목자는 양들을 어려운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곳으로 지나갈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을 지나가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가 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이 꽃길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어려움도 찾아올 때가 있죠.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선한 목자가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우리 주님과 함께 할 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오 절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목자들은요, 양이 독성 있는 풀을 먹을까봐 그 풀을, 풀로부터 양들을 보호하고 또 맹수들로부터도 지켜냅니다. 좋은 풀이 있는 풀밭에는 항상 맹수의 위험도 존재하죠. 그러나 목자가 안전하게 지켜줄 때 양은 마음껏 풀을 뜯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름을 머리에 붓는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이 기름을 머리에 붓는 것은 해석이 좀 다양하긴 하지만 여기서 나오는 이제 목자의 관점으로 보면 원래 이 양들이라는 것이 말씀드렸지만 파리의 이 해충 중에 파리에 취약하다고 합니다. 파리들이 양에게 꼬이면 병충해를 옮기는 거예요. 또 이것은 양떼 전체에 위험을 주기도 합니다. 이 파리를 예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양들의 머리에 기름을 바르는 거예요. 이 기름의 독특한 냄새가 이 파리를 쫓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기름을 바르는 것은 이 양들을 파리들로부터 지켜내는 것이기도 하고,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요. 뭐냐면 이 양들이 서로 이렇게 조금만 갈등이 생기면 서로 막 머리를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머리를 비비면서 문제가 뭐냐면 또 이쪽 양에게 있던 병이 이쪽에 옮겨가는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발생하는 거죠. 특히나 또 이 가을철이 되면 짝짓기철이 되는데, 짝짓기철이 되면 어떻게 해요? 이 양들 중에 수컷들이, 에, 그냥 수컷들이 화가 나가지고 서로 막 머리를 부딪히고 싸운다는 거예요. 근데 머리에다 기름을 발라놓으니까 이 양들이 서로 딱 부딪히는데 어떻게 해요? 미끄덩 하고 이렇게. 그만큼 상처가 덜 나게 된다는 거예요. 예. 실제로 머리에 기름을 바르는 것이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이런 모든 위험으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그 맹수들이 바라보는 그 원수들 앞에서도 우리가 편안히 풀을 뜯고 쉼을 얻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머리에 바르는 기름으로 위험으로부터도 지켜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자, 우리 마지막 육 절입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평생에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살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선한 목자는 양을 사랑합니다. 목자는 양들이 안전하고 보호를 받으며 필요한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도록 끊임없이 양들을 돌보고 기르는 역할을 하죠. 양들은 목자에게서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느낀다는 거예요. 여기서 인자하심은 특별히 자비하심이라고도 하는데 이것은 끊임없는 변치 않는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죠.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반드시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변치 않으시는 선한 목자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가을도 지나고 겨울이 다가오면 목자는 양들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집에서 겨울을 나게 되는 것이죠. 선한 목자는 때가 되면 양들을 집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버겁게 느껴지고 힘이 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때도 염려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때가 되면 우리를 영원한 본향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의 나라에 인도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할렐루야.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나의 선한 목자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기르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편히 누이시고 물가로 인도하시며 우리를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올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나를 지키시고 맹수들에게서 나를 지키시며 그 원수들의 앞에서도 우리를 편안히 양식을 먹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모든 악한 것들로부터 나를 보호하셔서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며 마침내 우리를 영원한 본향 하나님 나라의 아버지 집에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선한 목자 되시는 우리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님만 바라보며 날마다 승리하며 나가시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 보실까요?